할렐루야. 2020년 벌써 한 해에 반이 지나갔습니다. 오늘은 7월 1일 수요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시간 찬양하면서 이 예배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힘차게 박수 치면서 찬양합시다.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 우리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우리 한 번 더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가 되어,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가 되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의 크신 영광 높이는 노래가 되어 온 세상을 아름답게 우리 한 번 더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가 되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의 크신 영광 높이는 노래가 되어 온 세상을 아름답게 하리라. 우리 모두가 주를 노래하는 아름다운 소리로 하나가 되어 바로 이곳을 더욱 아름답게 아름답게 하리라. 우리 모두가 주를 노래하는 아름다운 소리로 하나가 되어 바로 이곳을 더욱 아름답게 아름답게 하리라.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시고 또 하나님께 찬양하게 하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셔서 정말 주님의 말씀이 온전토록 선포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이 말씀을 전합니다. 오직 말씀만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이사야 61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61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1042페이지 전후에 있습니다. 우리가 1절부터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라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승리의 메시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은 첫사랑을 기억하십니까? 수요일 저녁부터 부부싸움 나게 무슨 첫사랑 얘기냐라고 하면 정말 죄송합니다. 그럴 땐 이렇게 얘기하십시오. 당신이 내 첫사랑이고 끝사랑이야 라고 말이죠. <laughs> 여러분, 첫사랑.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첫사랑은 결코 지워지지 않는 향수라고 표현을 합니다. 마음속에 어느 한 깊은 곳에 있는 게 바로 첫사랑이죠. 잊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첫사랑이 이렇게 애틋한 이유는 아마 이루지 못한 사랑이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첫사랑을 잊지 못하고 기억하고 마음속 깊은 곳에 간직하고 있는 현상을 바로 자이가르닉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 러시아 심리학자의 이름을 딴 바로 자이가르닉 이 현상은 자이가르닉이라는 이 러시아 심리학자 이름을 따온 것입니다. 이 자이가르닉이 손님이 굉장히 많이 있는 인기 있는 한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식사를 기다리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궁금증이 생겼다고 합니다. 아니, 저 웨이터들이 어떻게 이 수많은 주문들을 헷갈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갑자기 이 자이가르닉에게 꽂혔다고 합니다. 물론 주문을 받을 때 적어가면서 주문을 받는 식당도 있지만 대부분의 식당들이 그냥 주문을 받을 때 쓰지 않고 그냥 암기로 해가잖아요. 아마 이 자이가르닉이 있던 이 식당도 웨이터가 그냥 와서 물어보고 바로 가는 식당이었나 봅니다. 자이가르닉은 이 생각에 굉장히 빠져가지고 식사를 하는 내내 이 생각에 빠져 있다가 식사를 다 마친 후 계산을 한 다음에 자기가 아까 주문을 받았던 그 웨이터에게 아까 자기가 주문한 메뉴가 무엇인지 기억이 나냐라고 궁금해서 한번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런데 웨이터가 놀랍게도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주문이 끝난 뒤에는 그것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주문을 처리하기 전, 즉 일을 완료하기 전에는 그 내용들, 그 주문한 내용들을 기억하려고 계속하지만 주문이 들어가고 자신의 일이 끝난 후에는 그 메뉴를 이제 기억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기억을 못하는 것이죠. 이 현상을 바로 자이가르닉 현상, 자이가르닉 효과라고 합니다.
여기 계신 지금 모든 여러분들도 이 자이가르닉 현상을 모두 다 경험하신 적 있지 않으십니까? 이 학창 시절 때 우리가 시험을 볼 때 이 시험을 보기 딱 직전에 달달달달 벼락치기로 막 외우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시험을 잘 마친 다음에 시험이 끝나고 난 뒤에 그 내용들을 한번 다시 외워보십시오. 여러분 기억이 나십니까? 시험을 끝난 다음에는 그 내용들을 다 까먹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자이가르닉 효과입니다. 이렇게 마치지 못한 일을 쉽게 지우지 못하는 현상, 일이 마친 후에는 다 잊어버리는 현상, 이게 바로 자이가르닉 현상이죠. 흔히 일이 완결되지 않아서 미완성의 상태로 있으면 긴장이 되거나 불편한 마음이 지속되면서 그 잔상이 우리 가운데 오래 남는 현상입니다. 우리가 이 첫사랑을 평생 이루지 못하는 이 미완성의 그런 사랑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불편한 마음, 이 긴장하는 마음이 그 잔상과 함께 우리 몸속에 남아 있으면서 첫사랑을 쉽게 잊지 못하는 이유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교 서두에 이 자이가르닉 현상을 말씀드린 이유는 바로 이 우리가 읽은 성경 속에서도 이 자이가르닉 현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완성의 상태로 이 긴장선에 있으면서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바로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바로 하나님의 보복의 날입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61장 2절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2절입니다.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이 여호와의 은혜의 해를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날은 곧 하나님의 보복의 날이죠. 또한 그날은 곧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인하여 어려움과 슬픔을 당했던 모든 성도들을 위로하는 그런 위로의 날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여호와의 은혜의 해를 믿음으로 기다리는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 은혜의 해는 바로 성경의 자이가르닉 현상입니다. 은혜의 해가 이미 선포되었는데 아직 완성이 안 되었기 때문에, 아직 미완성이기 때문입니다. 이 미완성의 긴장선에 있는 것이죠. 믿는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은혜의 해를 누가 선포하는 것일까요? 바로 승리의 메시아가 선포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메시아의 모습은 궁극적으로 승리자로서의 메시아의 모습입니다. 이 메시아는 먼저 주 여호와의 영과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61장 1절 상반절을 한번 읽어보시죠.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성령과 기름 부음을 받은 이 승리의 메시아는 이 땅에 오셔서 이런 일들을 하십니다. 그 다음 중반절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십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분입니다. 즉 다시 한번 더 정리해보면 이 승리의 메시아는 여호와의 영, 즉 성령을 받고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십니다. 그가 오셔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가난한 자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일입니다. 아름다운 소식이 바로 복음이죠. 이 소식이 바로 오늘 말씀의 핵심인 은혜의 해에 대한 소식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가복음을 읽다 보면 예수님이 직접 오늘 본문을 인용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바로 누가복음 4장 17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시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 누가복음 4장 17절 19절을 보시면 오늘 본문의 말씀이 등장을 하죠. 하루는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성경을 집어들면서 오늘 본문인 이사야 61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펼치십니다. 그리고 읽으셨죠. 그리고 책을 덮으시고 다시 앉으셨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과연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실까라고 하면서 숨죽여서 지켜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바로 내가 읽은 이 말씀이 오늘 너희의 귀에 응답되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4장 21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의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즉 하나님의 성령과 기름 부음을 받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시는 분이 바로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이는 승리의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의 성령을 받고 기름 부음을 받은 승리의 메시아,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아름다운 소식을 선포하는 대상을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61장 1절에서 2절을 다시 한 번 더 펼쳐보십시오. 어떤 상태의 사람들이 이 아름다운 소식, 복음의 말씀을 받습니까? 다시 한 번 더 보셔도 똑같습니다. 가난한 자, 마음이 상한 자, 포로된 자, 갇힌 자, 슬픈 자입니다. 바로 승리의 메시아께서는 이런 사람들에게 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고 은혜의 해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호명한 이 사람들은 바로 구원받은 자들이며 예수를 믿는 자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에게 이 은혜의 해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구원인 것이죠. 이 순간에도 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있다면, 마음이 상한 사람이 있다면, 몸은 자유롭지만 죄, 그 마음이 갇혀있는 사람이 있다면, 또 우울하고 슬픈 사람이 있다면 말씀 가운데 위로를 받으시고 치유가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참 자유를 얻기를 소망합니다. 믿는 자들을 가난한 자, 마음이 상한 자, 포로된 자, 갇힌 자, 슬픈 자로 표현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믿는 자가 받는 고난 때문일 것입니다. 이 왜 믿는 자들은 이 고난 중에 있는 걸까요? 여러분은 왜 이 믿는 사람들이 고난 가운데 있는지 이해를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33절에서 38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5절부터 38절입니다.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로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굳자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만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방금 읽은 이 말씀, 바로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의 사람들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부러 고난을 자처할 필요는 우리가 없죠. 그러나 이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믿는 신앙을 지킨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은 아닙니다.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저는 고난이 없는데요? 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에서 믿음을 지키고 사는 것 자체가 바로 고난의 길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라면 누구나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고난이 따릅니다. 사실 자신에게 이런 믿음의 고난이 없다면 심각하게 자기의 신앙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받더라도 구차히 풀려나길 원하지 않는 강단이 바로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 믿음을 고난으로 달아보실까요? 왜 이런 믿음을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게 하시는 걸까요? 저의 실족 속에서 계산해서 던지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왜 하필 고난을 주십니까? 사실 여전히 지금 이 질문에 있어서 명쾌한 답을 얻지 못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 물음의 끝은 결국 하나님 한번 만나봅시다. 하나님 한번 저 좀 만나서 제 얘기 좀 들어주세요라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이 고민을 계속 한번 해보십시오. 결국 이런 고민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만나주지 않으시죠. 고난은 남아있는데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버텨야 합니다. 바로 버티는 힘은 바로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이죠. 믿음으로 버텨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이 욥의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다 알다시피 욥은 이 사방에서 고난이 오죠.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과 사랑하는 자식들을 모두 잃어버립니다. 이 자신의 몸에는 역청이 나서 곪아가지고 기아장으로 긁어내야만 하는 지경까지 이릅니다. 욥의 아내는 하나님을 욕하고 자살을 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욥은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욥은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친구들이 찾아왔죠. 친구들이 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욥, 네가 행실을 좀 바르고 신앙이 좋은 건 알겠지만 네가 지은 어떤 죄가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펼쳐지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욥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죠. 아, 너 모르겠다. 난 잘못한 게 없는데 답답하다. 이해가 안 간다 라고 하자 친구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야, 봐봐. 네가 이렇게 인정하지 않는 걸 보니까 네가 잘못이 있는 거야. 이 불난 집에 부채질하고 있죠.
친구들이 말하자 욥은 나도 모르겠다, 하나님을 한번 만나고 싶다라고 욥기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결국 결론이 어떻게 나시는지 잘 아시죠? 욥이 드디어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욥기 38장에 보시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한번 말씀이 끝나고 한번 읽어보십시오. 욥은 하나님과 만나서 대장부처럼 곧게 서서 이 질문에 대답해 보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수많은 질문을 내놓으십니다. 그 질문에 욥의 대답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40장에 보면 욥은 결국에 하나님 앞에서 어떤 행동을 하냐면 욥은 입을 가리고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대답하지 못하고 자신의 비천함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결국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은 인과율을 넘어가시는 분이시고 그 뜻과 계획을 우리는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막상 만나게 되면 할 말이 많고 정말 많이 물어봐야겠다, 하나님께 따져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막상 하나님 앞에 서자 욥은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이 스토리를 보면서 문득 이 우리가 믿는 자들, 이런 믿는 자들의 고난이 바로 이러한 긴장선 속에 있기 때문에, 이런 긴장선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나 생각을 했습니다. 바로 이미와 아직의 긴장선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미 오셨죠. 그리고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직 안 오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오신 예수님과 다시 오실 예수님의 그 사이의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긴장선 위에 서 있는 것이죠. 이미와 아직의 긴장선이에요. 미완료된 이 미완료성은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우리에게 고난을 줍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덩그러져 남겨진 우리는 이 그 긴장선 가운데서 치열하게 믿음을 지켜내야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설교 서두에 자이가르닉 효과, 자이가르닉 현상 얘기했던 거 기억나시죠? 우리는 이미와 아직의 그 미완료의 긴장 속에서 치열하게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고난 중에 있더라도 믿음을 지키며 이겨내야 합니다. 구원을 받은 자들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겠다고 두 손 두 발 다 들 때까지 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반드시 구원의 날, 오늘 본문에서 말했던 그 은혜의 해를 기다리는, 믿음으로 기다리는 자세가 바로 필요한 것입니다.
이미와 아직의 긴장 속에서 끝까지 이 믿음을 지켜내는 강단이 우리를 믿는 자들에게 필요한 것이죠. 비록 우리에게 고난이 있더라도, 우리에게 슬픔이 있더라도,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더라도 믿음의 근육으로 단단해져야 합니다. 승리의 메시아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이미 완성하신 구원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그 마지막 날이 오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날인 그 은혜의 해가 올 때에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는 무궁한 감격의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마지막 은혜의 해, 보복의 날이자 위로의 날인 그날을 믿음으로 기다리겠다라고 결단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우리에게 이 은혜의 해, 이 심판의 날, 이 위로의 날인 그 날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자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순간 가운데에서라도 그 소망을 붙들고 믿음으로 이겨내는 그런 힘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